네, 안녕하십니까. 외교부 공공문화 외교국장 견종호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외교는 외교관과 전문가의 영역으로만 인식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스마트폰 하나로 수백만 원의 사람들이 동시에 하나가 되는 세상에서 고립된 특수 분야가 있기는 힘든 세상이 되었습니다. 외교사로 보는 국민외교 이 탄 행사에서 우리의 외교사를 통해 교훈을 배우고 국민 외교에 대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반성해야 할 외교적 순간, 조선 고종의 외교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아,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 왜 이렇게 신문 같은 거 보시면 뭐 에프티에이라든지 뭐 여러 어떤 조약들 이 뉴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조약의 내용들에 대해서 관심들이 좀 있으세요? 이 조약 하나하나가 내 삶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앞으로 미치게 되더군요. 강화도 조약 하나 체결했는데 그냥 저기 강화도에서 무슨 뭐 저 위 정치인들이 뭐 조약 하나 체결했대 라고 했는데 시간이 흘러가니까 뭐 쌀값도 올라가 버렸고 나 이 면제품 팔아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내 거 팔리지도 않아. 개항에 대한 반발로 일어났던 사건이 바로 천팔백팔십이 년에 일어났던 임오년, 팔십이 년이죠. 임오년에 일어났던 군인들의 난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 조선 정부가 선택했던 방식은 뭐였냐면, 어? 난이 일어났네? 그럼 난을 진압해야지. 에스오에스를 청나라에 보냅니다. 이 청의 어떤 내정간섭이란지 이런 횡포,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 이거 라고 해서 들고 일어납니다. 그 사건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 년 뒤, 임오군란 이 년 뒤 벌어졌던 팔십사 년 바로 갑신정변이 벌어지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청에 의해서 이 갑신정변을 정리해 줄 것을 요청하게 된 겁니다.
결국 청이 또 개입을 했고요. 이 갑신정변을 봐주겠다라고 했던 일본, 그 일본 잔여 세력과 창덕궁에서 교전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지금 청와대 안에서 다른 나라 군대가 들어와가지고 싸우는 거야. 외세에 적극적으로 의존하는 모습을 보면서 국내 문제를 지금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있어서는 안 된 일이 벌어진 거예요. 너무 그 횡포가 심하니까 이 청을 견제하기 위해서 저 위쪽에 있는 러시아를 또 끌어들입니다. 외교라고 하는 거는 이게 굉장히 세계적인 어떤 그 줄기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하나를 쭉 끌어들이면 거기만 끌어들이는 게 아니라 다른 데까지 동시에 끌려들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나라 거문도에 영국군이 들어와가지고 영국 깃발을 꽂아버려요. 이게 그 유명한 갑신정변 바로 그 다음에 있었던 천팔백팔십오 년에 영국의 불법적 거문도 점령 사건이라는 겁니다. 이래서 외교는 디테일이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 당시엔 그런 디테일이 많이 부족했던 것이죠. 기회도 있었어요. 이, 이 권력이 이 일본과 러시아가 팽팽히 있는 그 과정에서 활동했던 단체가 있었는데 그 단체가 바로 독립협회라는 단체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어찌 본다면 최초의 시민 집회를 열었던 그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아가지고 정부 정책을 막아주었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국민외교센터의 출발이 거기서 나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국민들이, 시민들이 외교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때 이 정부가 바로 그들을 믿고 그들과 함께 외교를 했더라면 저는 그 이후의 비극적인 모습은, 하, 물론 역사는 if는 없지만 그 장을 더 저는 활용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런데 고종정부는 아쉽게도 국민외교센터를 문 닫게 했죠. <laughs> 쉽게 얘기하면 <laughs> 이 독립협회를 해산시켜버린 거라. 외교가 그저 멀리 떨어져 있는 누군가의 어떤 행위가 아니라 바로 나의, 우리의 행위가 될 수 있도록 정말 여러분들이 좀 많은 관심을 가져 주셨으면이 아니죠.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건요. 감사합니다.
들으면서 계속 생각이 들었던 게 고종이 청이라든지.
자신의 백성을 믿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어, 외교에 관심을 좀 갖고 외교의 주체로서, 주권자로서 우리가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